불안과 싸우는데 도움을 주는 열한 가지 식품. 불안과 싸우는데 도움을 주는 열한 가지 식품. 우리는 매일 스트레스를 받게 하고 불안을 야기하는 상황을 경험한다. 심지어 그들은 꽤 심각한 문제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과 스트레스와 싸우는 데 필요한 몇 가지 팁을 제공하려고 한다. 이로 인해 당신은 더 건강하고 평화로운 삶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이다. 불안의 주요 증상 중 하나는 불규칙한 식사 시간이나 적절한 양의 비타민과 영양소가 부족한 식단으로 인한 허기이다. 몇 시간 동안 음식을 섭취하지 못하면 혈당 지수가 낮아져 과자나 정크푸드에 대한 갈망을 일으킨다. 그 결과로 인해 음식은 불안과 싸울 때 가장 중요한 요인 중 하나로 변한다. 이 기사의 아랫부분에서 우리는 기분을 더 좋게 하고 스트레스뿐만 아니라 불안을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몇 가지 음식을 보여줄 것이다. 생선. 생선은 당신의 스트레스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데 좋다. 심혈관 질환을 줄여주고 혈당 수치를 조절해주는 오메가 삼가 함유되어 있다. 마그네슘의 근원이기 때문에 이완을 자극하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생선을 먹는 것이 중요하다. 유제품. 유제품은 좋은 기분과 이완을 야기하는 좋은 능력을 가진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을 함유하고 있다. 땅콩과 바나나와 같은 다른 식품들에도 이것을 함유하고 있다. 아몬드. 생선처럼 아몬드에는 마그네슘 함량이 높고 몸에 좋은 기능을 하는 다른 단백질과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다. 당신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아몬드 한 줌을 먹어보자. 바나나. 바나나는 불안과 스트레스 장애를 조절하는 신경계 강화를 도와주는 성분인 칼륨의 주요 원천이다. 해초. 해초는 높은 수준의 마그네슘과 트립토판을 함유하고 있어서 평온함을 느끼게 해준다. 초콜릿. 다크 초콜릿, 무설탕을 찾아보자.
초콜릿은 불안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생산하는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감소하는 데 좋다. 오트밀 오트밀은 신체의 항우울제로 작용하는 호르몬 생산을 북돋기 때문에 불안을 감소시키는 데 권장된다. 이것은 또한 높은 수준의 마그네슘과 섬유질을 가지고 있다. 팁! 사분의 일 리터의 물에 오트밀 세 큰술을 넣고 끓인다. 당신이 잠에서 깨어 날 때 모든 식사 직후 그리고 잠에 들기 전에 한 컵을 마셔주자. 오렌지 잎 오렌지 잎은 진정작용과 수면제의 역할을 해준다. 매일 밤 자기 전에 차를 만들어주면 좋은 수면 습관을 가지는데 도움을 주고 불안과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데 도움이 된다. 견과류 견과류는 비타민 B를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불안과 싸우는데 매우 도움이 된다. 이것은 신경 전달 물질으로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세로토닌 형성에 참여한다. 특히 분노를 예방해주고 체온을 조절해주며 식욕을 안정되게 유지시켜준다. 복숭아 복숭아는 불안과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섬유질, 비타민 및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다. 당신이 불안감을 느낄 때마다 복숭아 두세 조각 정도 섭취해 만족감을 느끼도록 해보자. 당신이 단 것을 갈망한다면 복숭아 몇 개 사는 것을 주저하지 말자. 일상생활을 위한 팁. 가능한 커피를 피해보자. 과일차나 향이 좋은 물을 마시는 것이 낫다. 물을 많이 마셔주자. 물은 신체 모든 장기가 적절하게 기능하는 데 필수적이다. 식사 계획을 설립해보자. 몇 시에 아침, 점심, 저녁을 먹고 매일 똑같은 시간에 지킬 수 있는 계획을 만들어보자. 신체 운동을 해보자. 이것은 당신의 신체와 마음에 많은 이익을 준다. 알코올을 마시거나 담배를 피지 말자. 이러한 나쁜 습관들은 신체의 문제만 일으킬 뿐이다.